조금씩 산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타니까 재밌어가지고요.
예.
예.
수고하셨어요. 예. 고생하셨어요. <laughs>
산에 타던 재밌어가지고.
자, 수고들 하셨어요. 번장님 수고하셨고.
잠깐 모여서 뭐 모여서
모여서 인사하시고
잠깐 그래.
모여서 하고 가죠.
잠깐 모였다 가시죠.
그늘에서.
그늘에서. 그 비싼 자전거만 저렇게 눕히는 건데. <laughs>
<laughs> 맞아요.
아.
아, 난 밥 먹은데 아직도 안 꺼져.
아직도 한 번 더 타고 오세요.
왜요?
이렇게 했는데 기대 진짜 못해.
뭘 찾아서요?
아, 여고생 인증샷 쫙 빼면 좋겠네.
우와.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일로 와.
아, 짜고.
아, 여기 엄청 좋잖아, 다.
<laughs> 근데 왜? 아, 저수지를 배경으로? 저수지를 배경으로?
쭉 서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응?
서보세요, 쭉.
저수지를 배경으로?
네. 좋다, 좋아. 광도 좋아요, 광도.
양집인 거야.
응.
거기 여기에 쭉 붙어서 쫙 서보세요.
자.
여기 끝나고
이렇게.
응.
녹차 짓고 관광 오신 어르신들 모습으로 찍는 거예요.
응.
산야로님처럼 서야지.
응.
아니, 산야로님처럼 쓰라고.
한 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줄로?
아유, 아줌마들 사진 찍는 거 안 보셨구나.
아, 맞아.
이렇게 다리 뻗고 이렇게 기대서.
아, 다사랑님 얼른 오셔.
응.
얼른 오셔. 빨리 와요. 다사랑님 얼른.
아, 멋있다.
얼른 와요, 얼른, 얼른.
그래야 조그맣게 나와.
거기 아예 안 보여요.
얼굴 내밀어 드려야 돼. 얼굴 내밀어 드려야 돼.
아니야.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
저쪽에 오시는 거를 거부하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빨리, 빨리 오셔.
하나, 둘, 셋. 아, 좋다.
뜨거워, 뜨거워.
아, 진짜 뜨겁다.
아니, 선글라스만 끼면 봐줄만한데 벗으면은 차갑단 말이야?
빨리 와, 그럼 사진이나 찍어줘, 그럼.
싫대.
끝났어.
저 싫어요? 왜 이상하게?
이렇게. <laughs> 얼굴 망하게 나올 것 같아.
콧구멍만 나와.
<laughs> 얼굴 망하게 나올 것 같아.
자세를 다르게 해야 돼. 매번 찍을 때마다 자세를 다르게 해.
그런 거야?
콧구멍만 나와 이제.
네.
몇 개가 지켜나올라.
어떡해.
아, 시원하네. 아니, 자전거 가지고 와서 저기서부터 일일이 쫙 하면서 오는 거야.
우와.
저기서 저기서 딱 찍게. 그럼 일일이 딱 하고 오는 거지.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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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우, 더운데.
그 사진 한 장 찍겠다고 땡볕에서. <laughs>
개똥 많네. 박강수이 때 살았대요, 오늘이요. 차 똑같다고요. 이거 어떻게 안 하고, 이거. 와, 그러지가. 아니, 저 자전거 데미지가 많아. 보니까 저 나체 쪽에서 불이 가는 것 같아. 거기 막 똑바로 그 생각 못했네.
뭐 하시는 거야, 아들?
어떻게 됐어?
이상해라.
이 동네만 오면 시원하게 도락산 뭐 여기 어디 안 만나. 아, 여기만 오면 그래요. 전에도 한번 그랬는데 뒤트레일 한번 나갔는데
어깨고 점 있으면 점도 좀 치워주시고.
여직원 보호 차원에서. 여직원 보호 차원에서 좀.
뭐 화보 찍어?
차원에서.
응? 화보 찍는 것 같아요.
다 오른쪽 받아줘야 되고.
자전거 타고 오는 거. 아니, 환타벌레 진짜 내가 다리 63빌딩처럼 길게 찍었다니까. 인사.
바지 청바지 입었어.
다 인사. 오늘 너무 애쓰셨고요. 안 다치시고 다 잘 타서 너무너무 좋아요.
자전거 데미지가 입어서 그러지.
<laughs> 자전거가 다쳐서 속상하지만 잘
여기 있다고 좀 보여줘봐.
근데 저 오늘 좀 타고 내려면 되겠네.
저 아이스크림 먹고 간다며요. 편의점에서. 아, 이쪽으로 가세요? 수고하셨어요. 어? 저 차는 이쪽으로 간대요. 왜 우리가 빠져줘야 돼.
일로 간다고?
예, 두 대는 일로 가나 봐요.
왜?
양주 사시는 분들은 일로 간대요.
아, 양주 사는 친구들.
아, 요 두 분이, 요 동네.
이 동네야?
예. 아, 요분, 초이님은 여기, 그리고 저기, 꾼님도.